정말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생방송을 얼음땡 온라인 그 태블릿으로. 지금 음악이 작죠? 네, 죄송해요. 제가 이걸 거의 오랜만에 해가지고 보통 이렇게 블루스택스로 하는데 이렇게 얘로 하는 건 좀 오랜만에 봐요. 그죠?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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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맞다. 아, 숨었어야 되는데. 잠깐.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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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로워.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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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뭐 별거 아닌데 왜 갑자기 좋았지? 아, 진짜 내가 봐도 현타 온다. 아, 진짜 내가 봐도 현타 온다. 아, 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왜 갑자기 왜 이렇게 좋았지? 이때다, 이때 도망쳐. 오케이, 빨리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이때다, 빨리. 여기 비었다, 여기 비었다. 빨리 도망쳐. 오케이, 이 감옥 비우고 도망쳐요. 네, 이렇게 점프를, 아, 점프가 빗나갔네요. 감옥이 열렸습니다. 도망치요. 아, 여기로 밖으로 나갈 순 없나? 아, 밖으로 나갈 순 없네. 네, 제작자들이 이렇게 쉽게 밖으로 나가게 만들 리가 없죠. 이제 새롭게 옷을 교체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한복 컨텐츠 했는데, 이제 더 이상 이 한복을 사용할 수 없어요. 네. 너무 옛날 한복이라 옛날 같기도 하고, 옛날에 했던 시리즈라서 이번에 새롭게 옷 코스튬 하려고 합니다. 네. 옷만 바꿀 거예요. 이벤트 해가지고, 이벤트에서 옷 주는 이벤트 있는데, 그거 30번 이기면은 그 옷을 준다고. 아니, 그런데 왜 이렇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지? 네, 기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사실. 네. 어이, 잠깐, 아니, 잠깐, 이걸 생각 못했네. 아, 잠깐. 아, 이걸 생각 못했어요. 이렇게 뛰어가지고 하는 거. 아, 자, 한 명이라, 잠깐, 한 명이야, 한 명 살려줘야 된다. 아, 너 살려줘야 돼. 어, 잠깐. 야, 거기 있지 마. 야, 거기에서 그냥 그대로 있으면 됐지, 바보야. 아니, 왜 굳이 그쪽으로 가, 임마. 바본가? 굳이 그쪽으로 오면 되지. 왜 굳이 이렇게 정난 노선 쓰지? 그래. 어, 음악 저작권 나오니까 우선 꺼, 꺼, 꺼. 소리 안 나게. 얼음 얼음 땡, 얼음 얼음 땡. 네, 자체 음악 쓴 겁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소리 안 나겠죠? 왜 나 혼자예요?
네, 오늘 제조 갈락티코 못했으니까 이번에 벌칙으로, 갈락티코 벌칙인가 이게? 여튼 벌로 갈락티코 한 번은 더, 내일도 갈락티코 마지막으로 할게요. 이따가 제가 4시에 또 가야 되는 곳이 있어가지고 마냥 놀지는 제가 그냥 3시 전에 끝날 거예요 아마도. 자, 금요일에는 갈락티코 마지막으로 한 다음에 이제 갈락티코 마지막 한 다음에 이제 로블록스도 마지막으로. 이제 금요일 되면 이제 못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생방송을, 그래서 이제 갈락티코를 마지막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분은 로블록스라도 갈게요. 오랜만에 태블릿 이거 벗기고 하네요. 그동안 에이 집히고 있었는데 갈락티코 오랜만에 해가지고. 진짜 갈락티코가 더 재밌기는 해요. 평점은 나쁘지만 그래도 저는 그 이상만으로도 재밌다고 생각합니다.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갈락티코도 제 뒤를 이어서 혹시 몰라요. 제 뒤를 이어가지고 또 좋은 게 될 것 같습니다. 제 뒤를 이어서 제 메인 컨텐츠가 될지 모릅니다. 현재는 얼땡이 제 메인 컨텐츠인데 제 메인 컨텐츠를 가져가고 갈틱 갈락티코가 제 메인 컨텐츠가 될 수도 모릅니다. 어쩌면 갈락티코가 내 메인 컨텐츠를 가져갈 수도 있어요. 우선은 어떻게 해야 될까? 별 재미가 없네요. 한지 몇 초도 안 되는데, 한지 10분 정도도 안 되는데 괜찮아요? 생방송 중입니다. 자, 저번엔 낚이지 말고 이번에 트위치 생, 이게 안 뜨네요, 얘가. 네, 태블릿을 바꿔야겠어요. 얘가 화면이 안 떠가지고 이거 보고 쳐야 돼요. 우선 노래방, 노래방, 노래방. 사람들 많이 들어오네요, 최소한. 우선 반대로 다시 어그로 끌어. 저번에 어그로 끌었으니까 이번에도 그냥 생방송하고, 네, 노래방 쓰고, 사람들 또 많이 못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10명 하지마. 넉넉하게 한 30명 되자. 이렇게 간다. 넉넉하게 30명 가자.
되나? 된다, 된다, 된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부터 이제 생방송을 시작하게 된 트라카. 아, 잠깐. 너무 이상한데 오늘부터는 뭐야? 알바할 꾸꾸예요. 전 알바할 사람이 없습니다. 전 지금 구독자 100명도 못 가고 있는데 알바가 그가 중요합니까? 님 뭡니까? 누구세요? 알바가 중요합니까? 전 지금 구독자 100명을 못 채우고 있는데 그깟 알바 따위가 중요합니까? 알바가 중요해요? 구독 알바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는 구독자 100명 못 돼가지고 고생만 하고 그런 사람도 있는데 알바가 중요합니까? 지금? 아, 그런데 보면서 드는 생각인데 왜 아무도 안 오지? 아, 이거 화면이 너무 작은가? 이거 화면을 넓혀줘야 되나? 굳이 이렇게 큰 화면이 있는데 굳이 이렇게 빈틈이 생기지? 여백이 생기냐? 아, 이거 화면이 안 돼. 여백이 안 생겨. 자꾸 여백이 생기는데 이거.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아, 뭐 그대로인데. 이렇게 사람들 안 들어오지? 뭐 안 되겠다. 이거는 도저히 뭐 여백 남기고 하는 게 어렵겠어.
다 됐다. 오케이, 한 명 왔다. 오케이. 일부러 안 하는 척. 네, 안녕하세요. 네, 생방송 중입니다. 화면만 이렇게 딱 하고 나오게 하고 싶은데. 네, 트위치로 켰어요. 이 바보 같은 죄송합니다, 유튜브님. 네, 유튜브님께 사과할게요. 네, 네, 죄송합니다, 유튜브님. 네, 네, 바보 같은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이 유튜브가 그 뭐 바보 같은 유튜브나 유튜브나 뭐 똑같은 거 아닌가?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폭풍사과. 네, 여튼 그 유튜브가 그 계속해서 어, 정, 그 정지를 안 풀어줘요. 제가 지금 글을 몇 번이나 남겼는데 그 유튜브가 글을 안, 그냥 댓글 하나도 안 써주고 그냥 차단해버려요. 예. 그러니까 내가 자꾸 바보 같은 유튜브라고 이름이 자동으로 입에 닿는 거죠. 계속해서 실시간 정지는 풀어주지 않고 계속해서 그냥 아무 말 없이 한마디로 그냥 뭐 일 시켜놓고 그냥 도망가고 그런 거죠. 한마디로 일 시켜놓고 도망가는 사람이랑 똑같은 거죠. 아, 물론 내가 너무 과한 건 압니다. 과한 건 안 돼. 네, 너무, 너무 그냥 대충 처리하는 것 같은데요. 뭐라도 좀 답장이라도 주시면 제가 뭐 이해할 만한데 답장도 안 주시고 이렇게 그냥 댓글만 차단해 보시고 튀시면 제가 뭐 따로 뭐라고 해드릴 수가 없는데요. 뭐라고 내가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돼요? 뭐 유튜브한테 항의라도 해야 되나? 그냥 아무 대답도 없이 그냥 쳐버리면은 그냥 어떻게 뭐 유튜브한테 항의 전화도 해야 돼요.
이렇게 쳐버리면 어떡해요? 정지라도 풀어주든지 아니면 답장으로 못하 죄송합니다 뭐 이유라도 남겨주시면 제가 뭐라도 뭐라고 하진 않을 텐데 지금 뭐라고 하게 만들잖아요. 유튜브가 지금. 유튜브가 어떻게든 뭐라고 하게 만들어요. 어떻게든 빨리 어떻게든 그 입에서 화를 내게 만드니까 자꾸 제가 이렇게 머리에 스트레스가 너무 쌓여요. 예. 한마디로 내가 그냥 내가 내고 싶어서 내는 게 아니라 유튜브가 억지로 화를 내게 만든다. 그럽니다. 예. 이거 하나 부탁을 할게요, 제발. 혹시 유튜브가 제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미리 말할게요. 제발 정지 좀 풀어주세요, 제발. 진짜 제 소원입니다. 아니면 뭐 댓글에 차라리 이유라도 남겨주세요, 제발. 뭐 풀어준다면 이유라도 남겨주고 차라리 하면 뭐 내가 인정은 한, 뭐 그럴 수도 있다, 뭐 그래 인정할게요. 그런데 그냥 아무 대답도 없이 정지도 안 풀어주고 그냥 답장도 안 해주고 그냥 다 가면은 저보고 뭐 어쩌랍니까? 지금 제가 이거 한두 번도 아닌데. 예. 혹시 유튜브가 이 영상 보고 계신다면 만약에 이 영상도 삭제한다? 그럼 진짜 고소할 겁니다. 예. 유튜브님, 이 영상 보고 계시다면 삭제하기만 해봐요. 삭제하면 고소할 겁니다. 반드시 차라리 유튜브 실시간 정지 안 풀어줘도 좋으니까 차라리 답장이라도 남겨주세요. 네. 제가 너무 빡쳐서 여기 이야기해봤어요. 제발 유튜브가 이 영상을 보고 풀어주거나 답장해줬으면 좋겠네. 아니면은 어떻게 될지 알죠? 고소 들어갑니다. 예, 안녕하세요. 그리고 지금 제 빡치는 게 지금 그때 유튜브한테도 당하고 눔님한테도 또 속고 진짜 유튜브고 눕이고 하나는 확실하네요. 빡친다. 블루스택스건 유튜브건 눔님이건 다 하나같이 빡치게 만든다. 네, 여러분은 저처럼 이렇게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예, 힐링되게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뭐 하나 되는 게 없어요, 유튜브는. 진짜 <laughs> 어떻게 되는 게 없냐. 유튜브는 되는 것도 없고, 에휴, 내 머리 스트레스만 계속 쌓이고 되는 게 하나도 없네요. 어떻게 이렇게 되는 게 하나도 없죠? 네, 그건 제가 먹고 싶어요.
하필이면 지금 이제 다르게 계약하셨나요, 이제? 계약하셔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좀 보러 올 것 같긴 한, 계약하셔가지고 이제 하는 사람들이 이제 적을 것 같은데, 만약에 이거 방학 끝나면은 이제 오전 중으로는 이제 사람들이 별로 안 오겠죠. 아, 그런데 이제 얼땡은 재미없고 갈락티코가 더 재미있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얼땡 온라인 유튜브가 아니라 갈락티코 유튜브라고 따로 새롭게 아마 T01은 아마 그 얼음땡 뭐 거기서 올라온, 네, 이거 유튜브에 전체 공개로 다 올라갈 겁니다. 네. 이름? 이름 뭐임? 트라카월드요. 네, 여기로 오시면은 아직은 제가 공개를 하지 않을 거예요. 제가 공개를 하지 않을 거고, 뭐 제가 유튜브를 욕한 거는 맞지만 어, 제가 유튜브를 욕한 것도 잘못한 거긴 하지만 그렇다고 아무런 대처도 하지 않고 그냥 쓱 하고 넘어가 버리는 유튜브도 잘못이 없다고 하는 게 과연 맞을까요? 네, 저도 잘못한 건 인정하는데 뭐 바보 유튜브라고 했으니까 저도 인정하는데 욕했으니까. 네, 그런데 그냥 제대로 하지 않은, 그래도 잘못이 있다고 하지 않을까요? 네, 저는 언제 100명이 갈까요? 네, 전 100명도 못 만들고 유튜브 실시간도 못하고 진짜 되는 게 하나도 없네요. 아, 진짜 먹고 살기 힘든다. 먹고 살기 힘들다. 아, 왜 갑자기 <laughs> 먹고 살기 힘들다. 갑자기 <laughs> 왜 그런 말이 나오지? 자, 일부러 유혹하는 겁니다. 아, 이거 왜 이렇게 이걸로 하니까 트위치에 트라카를 검색하시면, 자, 이거 보내봅시다. 트위치에 트라카를 검색하세요. 지금 당장 트위치 트라카를 검색하시면 생방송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한번 봐보세요. 어떻게든 홍보를 하고 사람들이 끌려와야 제가 뭐라도 다음 시리즈 이어갈 수 있습니다.
아, 지금 갈락티코도 이제 할 날이 별로 남지도 않았는데 지금 갈락티코는 1시간 하고 얼음땡 온라인 30분 하기 잘한 것 같아요. 네, 아니면 날려먹었을 것 같으니까. 여튼 저 방종 시간 1분 남았는데 방종을 해야 되는데 얼음땡 온라인이 키면은 방종이 안 돼요. 예, 한마디로 미리 하길 잘했다. 그래서 2부로 하는 겁니다. 띄어쓰기로 2부. 뭘 그래 못할 수도 있죠. 여튼 이건 그대로 올라갈 거예요, 영상으로. 네, 편집 하나 없이. 네, 자유, 귀찮은 말. 편집자를 구하면 괜찮은데 편집자는 지금 잠수를 탔고 제가 편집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요. 저거 영상 다 편집하고 자막 일일이 넣고 뭐 재미없어 하고 패드라서 버그도 많이 벌리네요. 자, 트위치에 트라카를 검색하시면 다시 유혹해 보겠습니다. 보실 수 있어요. 오케이. 전송. 이렇게 아주 완벽하다. 자, 무빙인데. 자, 그대로 들어오세요. 아, 아무도 안 들어오네. 아예 아무도 안 들어와. 제발 누구라도 좀 들어와봐요. 아, 누구라도 좀 들어와 주세요. 네? 누구라도 좀 들어와 보라고요. 아, 이거 위해서 제가 지금 저것도 해봤고 이것도 해봤고 지금 방종도 못하고 했는데 최소한 오는 척이라도 해줘야지. 지금 내가 생방송을 유튜브 생방송 내가 이런 걸 왜 했지란 자책감도 들고 내일은 얼음땡 온라인 하지 않고 그냥 갈락티코랑 로블록스 하도록 할게요. 내일이 뭐 오전 생방송 마지막 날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이제 거기로 컴퓨터 이제 다른 데로 가니까 거기에선 컴퓨터 못 할 거거든요. 아이, 뭐 올려달래. 저 이제 방종해야 돼요. 저의 매드무비를. 자, 진짜지? 너 이거 거짓말이면 진짜 해고다. 우선 너부터. 구라노? 너 할 거야.
그 와중에 튀는 거 보소. 너라도 해봐. 소리 켜줄게요. 자, 해봐요. 전 이거 음악 잘 나오고 소리 아닌가? 내가 잘못한 건가? 군침이 싹 도노. 아니 갑자기 내가 생각해도 웃기다. 나도 먹고 싶다. 나 점심에 마라탕 먹고 싶은데 못 먹어요. 나도 먹고 싶다. 진짜 군침이 싹 도네. 그래요? 한 입만 줍쇼. 한 끼 줍쇼. 그럼 구독자가 108. 자, 그렇다면 당신만 믿겠습니다. 거짓말은 해커, 거짓말하면은 네, 거짓말하기만 해봐요. 자, 소리 켰어요. 네, 올려달라고요. 어차피 전체로 올라갈 거라서, 어차피 전체로 올라갈 거예요. 마라탕이요? 지금 제가 하고 싶은 말입니다. 마라탕 먹고 싶다, 점심에. 점심에 마라탕이나 먹을까요? 네, 마라탕 먹고 싶다. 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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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라탕 먹고 싶다. 마라탕 먹고 싶다. 마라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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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싶다. 마라탕 먹고 싶다. 마라탕 먹고 싶다. 마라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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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싶다. 마라탕 먹고 싶다. 마라탕 먹고 싶다. 마라탕 먹고 싶어요. 마라탕 먹고 싶어요. 마라탕 먹고 싶어요. 마라탕. 그럼 스쿼드님이 술래. 아, 이쯤에서 꺼내야 되나? 스트라카님이 얼음하고 페드라 무빙 잘 못해요. 네. 관전 고고. 오케이. 자, 그렇다면 뭐 어떻게 한.
네. 트라카님, 네, 왜요? 네. 방 파주세요. 네. 자, 이만 여기서 이제 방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게요. 저도 갈래요. 자, 오늘은 일단 얼음땡 모드부터 할게요. 추락 모드. 오랜만에 좀 추락 모드 실력이나 봅시다. 아닌데. 추락 모드는 저번에 했어요. 깃발 모드, 깃발 뺏기 모드. 자, 비번 설정 안 할 겁니다. 자, 이제 중간에 한번 영상 끊을 거예요. 네, 이제 생방송 끊을 거고요. 이제 이 뒷이야기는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 따로 알려드릴게요. 네. 자, 이 뒷이야기는 이제 따로 제가 유튜브로 해줄게요. 저 먼저 기절시켜주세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우선 이 뒷이야기는 이제 다음 시간에 또 할 거예요. 그거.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마라탕 먹으면서 <laughs> 야, 내가 꺼야 되나? 임 나갈 거예요. 우선은 제가 이따가 우선 편집에, 네, 우선은 강퇴할게요. 우선 여기 방 없애고요. 우선은 방 팔게요. 어이, 큰일 날 뻔했다. 아, 소리를 꺼야지. 자, 그렇다면 일단 방종을 할게요. 자, 오늘 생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자, 저희는 다음 생방송 때 또 볼게요. 자, 그럼 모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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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